KBS.
이번에는 우리가 제일 음식할 때 저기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을 좀 한번 짜러 가보. 참기름을 좀 한번 짜러 가보.
너 왜 그래?
이제 내가 슬슬 살림 구단이 돼가잖아. 그러니까는
그건 우리가 평가를 해야지.
아니야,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laughs> 가시죠. 어디예요? 거기 어디예요?
야, 진짜 얘가 왜 이러니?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오래 살고 봐야 돼.
아니, 기름을 짜려면 시장으로 가야지. 이거는 상가가 있는 쪽인데.
그러니까 뭐 어디에 그런 게 있어.
아, 여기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참기름 짤 데가 없다, 언니야, 여기는.
어머나.
하시는 데입니다. 아, 자, 자, 자,
이 집 아니야, 이 집?
뭐, 여기야?
네네네. 들어오세요. 자.
카페인데, 여긴 언니?
아, 네.
빨리 가시죠.
들어가세요.
어머나, 이런 데도 있어?
어머, 예쁘다.
이런 데서 참기름을 짜?
우와.
어서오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 이런 데서 기름을 짜요?
어머, 참기름 냄새가 근데 너무 진하게 나는데?
네.
오, 진짜.
그치, 언니?
좋죠?
참기름 냄새.
대박. 대박, 대박.
야.
카페가 아니라 참기름을 짜는 카페예요?
그러게.
네네.
또 이곳의 특징은 시니어분들이 하시는
어.
아.
모두가
아.
그러시구나.
네.
오, 언니들이네.
네네.
나 여왕 언니. <laughs>
<laughs>
어머, 너무 좋다. 야, 너무 멋쟁이다.
이렇게 막 참기름, 들기름 이렇게 하시면서 또 차도 직접 로스팅하고 그러시는 건가 같아.
어. 아.
바리스타 분들도 계시고.
하는 게 너무 많으시다. 여기 그러면 몇 분이나 계세요?
여기요, 11명이 11명이 근무를 하는데 교대로 돌아가요.
어? 아, 교대로?
세 팀이 돌아가요.
그러면
11분이.
네네.
제일
멋있다. 저렇게 하시니까.
이렇게 나와서 일하시니까는 바쁘지만 너무 좋죠?
네, 재밌어요.
그죠?
너무 재밌어요.
저희도 좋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좋아.
일하는 게. 아, 너무 행복해요.
그치? 너무 좋아.
아니, 근데 큰언니.
응.
원래 참기름 하면은 약간 까맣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맑네요.
아, 여기는 진하게 짜지 않아요.
네.
덜 볶는 건가요?
네, 그래서 기름도 양도 적게 나와요. 똑같이 하더라도 양이 적어요.
그렇게.
믿음이 훅 가는데?
이거 옛날에 참기름 장사 시골에서 갖고 왔다고 사기 얼마나 쳤는데.
네. 그러니까. 참기름이라고 안 믿으니까 순 참기름.
순 진짜 참기름.
또 거기다가 또 진짜를 붙여. 순 진짜 참기름. 근데 이거는 보니까 벌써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처럼 색깔이 진짜처럼 이렇게 믿음이 딱 오지 않아요? 색깔 자체가?
그러니까 좋으네. 저기 사가고 배달도 하고 막 그래? 택배로?
네네. 명절 때는 주문이 굉장히 많아요.
응. 안 되겠다, 얘. 우리 호밀꽃에만 있을 게 아니야. 우리도.
우리도 여기 와서 알바해야 되는 거야, 언니?
뭐, 하면 좋지, 하면
오세요.
아니,
오세요.
좋지.
시켜준대?
오세요.
근데 우리가 또 한번 짜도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안에 한번 보실래요?
아, 네네네네.
우리 안에 구경도
네네.
들어가도 돼요?
할 수 있어요?
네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우, 고소한 냄새가
요.
아, 냄새 좋다.
넘치네, 넘치.
아우, 여긴 진하네, 참기름 냄새가.
아.
기계가.
아, 여기 있네. 이게 그냥 압축해서 남은 그거 찌꺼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저게 깻묵이에요?
깻무, 깻무.
깻무, 깻무.
이거 고기 잡을 때.
어머, 뜨뜻해.
예, 그렇습니다.
어머, 따뜻해.
뜨뜻해. 이제 막 했나 봐.
예, 왕에다.
예, 아직, 예, 민물고기 있는 아직.
아, 고소한 냄새.
그러면 이거 하나면 몇 병이나 나와요?
요것이 한 10병 정도 나옵니다.
아, 10병, 이게요.
아, 얼마가 들어가는 거예요?
저만큼이
6대요.
6대.
6개.
예, 대략 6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9입니다. 79입니다.
어?
79이요.
오, 이거 들기름 맨날 잡섰나 봐.
그렇습니다.
<laughs>
많이 젊으세요.
예, 그렇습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여기 와서 일이 하니까는, 좋고, 나이 먹어도 좀 활력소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돈도
그래서
좋으시죠?
버시고.
운동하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주실 수
좋으시죠?
예.
있고.
네.
아. 그리고 돈을 벌고 안 벌고 또 일할 수 있는 공간에 이렇게 정기적으로 나가고 집에 계속 있어봐 마누라하고 싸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